거면은 낙동강에서 해라. 왜냐면 세종보는 열어봤고 어떻게 개방되는지를 봤으니 낙동강을 개방해보고 어떻게 개선되거나 낙화되는지를 살펴라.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보재가동, 보활용 얘기를 해라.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는 거지. 16개 보 중에 단 하나 열었을 뿐인데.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이고, 저희가 이제 이 투쟁을 해오면서 소송건이 지금 3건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활동가들이 수갑을 차고 연행되는 사건이 있었고, 공청회 반대, 국가물관리 기본계획 공청회 반대하다가 했었고, 지난번에 한 번은 한화진 장관이 세종보 방문한다 그래서 입장문 전달하다가 고발된 사건이 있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소송건을 그렇게 여러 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저희가 고발한 건도 있고 진행하고 있고, 얼마나 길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저희는 말씀드렸다시피 4대강 유역 중에 유일하게 남은 이곳을 지켜야만, 그래야만 낙동강 보처리 방안 마련하는 것. 그러니까 세종보 보처리 방안이 진행되고 나면, 세종보 공사가 시작되면 사실 낙동강 보처리 방안을 진행했어야 되거든요. 논의를 시작했어야 되는데 했다. 그래서 세종보를 지키고 공주보를 지키는 것, 그것이 이제 저희들한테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보철거를 위한 금강, 낙동강, 영산강 행동이라는 그 연대 조직을 만든 거고, 낙동강에서는 낙동강이 금강이다, 금강에서는 금강이 낙동강이다, 이렇게 하면서 함께 연대해서 싸우자. 그 싸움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종의 생명연대 같은 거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가덕도, 뭐 새만금, 제주, 설악산, 지리산, 이렇게 4대강 이런 개발 생태학살이 일어나고 있는 그 현장 활동가들이 굉장히 고립되고 사실 외롭고 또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힘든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싸움을 같이 한번 모아보자.
손 좀 잡아줘.
그래서
응? 손 좀 잡아.
흰목 물떼새가 죽는 것이 사실은 설악산 산양이 죽는 것과 사실 연결돼 있는 거다. 그래서 대정부 투쟁을 한번 가열차게 해보자. <laughs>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 것입니다.